엔진오일 잘난 척 매뉴얼.
엔진오일 교환하는 거 본 적 있어? 차를 들어서 오일을 빼고
새까맣던데?
어?
사용한 엔진오일이 새까맣게 나온 건 왜 그런 거야?
그야 관리를 잘 못했으니까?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까만 불순물의 이유는 주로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
네. 첫 번째, 불완전 연소에 의해 남은 연료가 수체 형태로 남기도 하고 실린더 벽에 붙어 엔진오일로 들어가기도 하죠. 이때 이런 알갱이들이 부품 틈새나 금속 표면에 붙지 않도록 엔진오일에 머물게 하는 겁니다. 바로 청정작용이죠.
그럼 까만 게 좋은 거였네.
그건 아니죠. 다른 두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고온에서 산소를 만나 엔진오일 자체가 산화되는 경우죠. 일반적으로 엔진오일은 연소실에 들어가지 않지만 만일 엔진오일이 줄어들면서 까매진다면 조심해야 됩니다. 또한 이런 경우 광유보다 분자 구조가 안정적인 합성유가 고온에 더 안정적인 것이죠.
역시 예상대로 이유가 있었어.